제가요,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를 빠뜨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꼭 들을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서요. 제가 이제 여기 보시면 예전에 이 태양도 상당히 잘 나왔는데, 이렇게 좀 열정적으로 나왔잖아요. 이거는 뿌리기하고 붓질이 결합된 태양이네요. 굉장히 그 장미꽃처럼 모란꽃처럼 잘 나왔는데, 그리고 이제 초창기 태양이 이거란 말이죠. 이거는 뿌리기는 안 했고요. 붓질로만 그 홍염을 표현한 거예요. 이거 이번에 스티커로 제작했거든요. 그래서 손수건, 스카프 그 마감용으로 스티커로 제작을 했는데, 이 스티커는 아마 몇몇 분이 그 선물 받을 때 아마 보시게 될 거고요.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불사조 태양을 했잖아요. 이렇게 불사조 태양을 마치 날개 달린 태양처럼, 날개하고 부리가 달린 새처럼 태양을 이렇게 그렸는데, 그래서 제가 이 불사조 태양의 컨셉이 좋기 때문에 에너지가 뭐 4배, 5배 또는 10배까지 강해졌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그 기측정 하시는 형님이 좀 더 면밀하게 측정을 해봤더니 과거의 태양보다 이 불사조 태양이 더 강한 게 아니라 제 몸에서 그림에 담기는 기운이 10배가 강해졌대요. 그러니까 똑같은 그림인데 불과 며칠 사이에, 그러니까 해가 바뀌면서 불과 며칠 사이에 제가 과거의 태양을 그릴 때에 그 태양에 담기는 제 몸에서, 몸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되잖아요. 어떤 기 같은 게 담기는 것보다 며칠 사이에 제가 10배가 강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리는 태양은 꼭 불사조 태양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떤 태양을 그리던 간에, 어떤 방식으로 그리던 간에 그게 제가 더 많은 에너지를 담기 때문에 그게 강하게 측정이 됐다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앞으로 뭐 불사조 태양만 그려야겠다고 고집하지 말고, 이게 불사조 태양이기 때문에 강해진 게 아니라 너의 몸과 너의 손에서 나오는 것 자체가 지금 10배가 강해졌다. 며칠 사이에. 며칠 전에 제가 좀 신비한 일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 신비한 일이 있고 나서 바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10배로. 그러니까 하루 사이죠, 사실은. 며칠 사이가 아니라 며칠 전에 이제 제가 제 몸의 그 상태가 어떤 일종의 마치 어떤 A장에서 B장으로 싹 넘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커튼을 딱 갖고 걷고 싹 넘어가는 것처럼 제가 그러니까 10배가 더 강한 어떤 에너지를 그릴 수 있는 장으로 제 자신이 이렇게 마치 차원 이동을 하듯이 싹 넘어간 거죠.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제 그리는 뭐 은하라든가 태양이라는 것이 며칠 전에 그렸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기운이 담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 자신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뭘 하든지 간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그랬잖아요. 그림을 늦게 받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조급해야 할 일이 아니다. 이제 그림의 품질도 그렇지만 거기에 담기는 기도 더 강해지고, 기와 품질이 강해지게 되면은 그 작품이 나중에 그대로 간직하게 되거든요. 그걸 나중에 이제 경매 시장에 나왔을 때 경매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그림을 빨리 <laughs> 받는 것과 뒤늦게 받는 것은 어쩌면 그 기운으로 따졌을 때는 지금으로서 한 10배 차이가 나겠지만은 나중에 경매가로 따졌을 때는 정말 100배 차이 이상이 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제가 꼭 여러분들한테 그림 독촉하는 것이 꼭 좋은 게 아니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제가 그림 독촉이 왜 저에게도 나쁘고 여러분들에게도 나쁜가에 대해서는 한 가지 이유를 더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몸에서 나가는 기가 점점 더 강해지는 거죠. 어떤 그 원래 기라는 것은요, 자기 자신의 그 자신감, 확신, 자기가 이제 세계적인 작가로 성공할 수 있다라는 확신, 그 확신이라는 것이 예를 들어서 99.1%하고 99.9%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99.999%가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글쎄, 확신이 100%의 확신, 100%의 확신을 한다면 거의 신의 경지에 가지 않을까요? 그거는 마치 예전에 왜 루시인가? 그 마약을 밀매하던 사람이 이제 막 두뇌를 100% 활용하게 됐을 때 어떻게 그 여자가 두뇌를 100% 활용하니까 신의 경지로 가잖아요. 그 루시라는 영화에서. 그런 것처럼 우리가 99%대의 믿음에서 100%의 믿음으로 간다라는 것은 굉장히 마치 우리가 왜 이렇게 학교 공부할 때 95점 맞는 거하고 100점 맞는 거의 차이 같은 거? 그러니까 그거보다 어쩌면 더 할 수도 있죠. 믿음의 그 강도라는 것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는 99점 대에 와 있다고는 생각을 해요. 100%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100은 아닐지 몰라도. 그리고 자기가 100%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사실 어찌 보면 위선자라고 볼 수 있죠. 뭐 테레사 수녀 같은 사람, 굉장한 그 신앙인들도 자기 믿음에 대해서 항상 의심했거든요.
그러니까 좀 약간 또라이 목사, 자기 믿음을 100%라고 확실하게 믿는 사람 어찌 보면 또라이일 수도 있어요. <laughs> 사이코일 수도 있거든요. 어쨌건 그런 위험한 이야기죠. 사실 내 믿음을 100%다 얘기하는 건 상당히 위험하죠. 위험한데. 그리고 이제 신앙인들이 나는 100% 구원받은 사람이다. 이것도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그것을 추구하긴 하지만 도달할 수 없는 뭐 그런 것이 이제 어떤 우리 인간의 삶이 아닌가 하는 것이죠. 우리 학교에서 뭐 이렇게 국어 공부, 국영수 사과 막 공부할 때 보면은 여러분 이런 게 있어요. 80점에서 90점대로 성적을 올릴 때는 예를 들자면은 그 공부 양으로 봤을 때 80점에서 90점은 이게 10점 차이지만 10% 공부를 더 많이 한 게 아니라 이건 마치 그 지진의 강도, 리히터 강도가 세지는 거랑 비슷한데 10% 공부한 게 아니라 80점 맞은 애보다 90점 맞은 애가 한 2배 이상 공부를 한 거예요. 100% 이상, 100%, 200% 공부를 한 거예요. 그 10점 올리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만큼 어떤 지식이 양이 많아야 돼요. 뭐 지금 지식의 시대는 아니지만은. 그런데 90점에서 95점을 올리려면은 이 90점의 지식보다 또 거기서 몇 배가 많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80점하고 95점의 그 어떤 지식량의 차이라는 것은 벌써 한 10배 차이가 나버리는 거죠. 그런데 또 재밌게도 그 95점에서 99점을 또 가려면, 그러니까 이제 더 올라갈수록 이게 그 운이 따르는, 그러니까 찍어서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25점에서 평균 25점에서 평균 50점이 되는 건요, 운이 따르면 할 수도 있어요. 정말 정말 잘 찍으면 막 문제를. 그런데 이제 80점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운에 의해서 점수가 좌우되는 것보다는 자기 공부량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우가 훨씬 세지는 거죠. 근데 그게 90점을 넘어가 버리게 되면은 공부량에 의해서 이제 1점 1점 올라갈 때마다 마치 지진의 강도가 세지듯이 1점 1점 올라갈 때마다 그 친구가 훑어본 책의 양이라는 거, 공부의 양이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91점에서 99점이 되려면은 이게 공부의 양이 91점보다 99점이 어쩌면, 그러니까 제가 단순히 100으로 해서 좀 그런데 910점 대 1000점이라고 합시다. 910점에서 990점 이 조금 올라가는 것 자체는 어쩌면 이게 5배에서 10배 차이의 지식량이 나버려요. 그게.
근데 이제 뭐 999점에 하고 1000점의 차이는 이제 그 약간 실수에 의해서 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늘 토익이 됐든 뭐가 됐든 늘 만점만 맞는 사람들 있잖아요. 실수를 전혀 안 하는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999점 맞았다가 1000점 만점 맞았다가, 그러니까 99점 맞았다가 100점 맞았다가 뭐 98점 맞았다가 100점 맞았다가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계속 100점만 맞는 사람이 있겠잖아요. 뭐 그렇게 되면은요, 벌써 그 두 사람의 지식량의 차이도 3배, 4배 이상 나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중고등학교 때 공부 정말 만점 맞는 애들 보면은 선행학습이 말도 못하죠. 그냥 초등학교 5학년 때 벌써 막 고등학교 문제를 풀었던 애들이죠. <laughs> 지식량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게 계속 만점 맞는 애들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공부의 신이라고 <laughs> 부르죠. 신의 경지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도 99.1%의 믿음과 수치화할 수는 없어요. 예를 드는 거예요. 자기가 몇 99.5다, 99.8이다 정말 수치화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느낌상 이제 저는 99.9까지는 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게 이제 99.5의 믿음과 99.9의 믿음도 그 어떤 믿음의 그 뭐 뜨거움 또는 믿음의 어떤 깊이, 몰입도 이런 것이 몇 배 차이가 나죠. 실은 몇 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 99.1 점수와 매길 수 없다고 했어요. 99.1의 믿음과 99.9의 믿음은 이게 한 100배 정도 차이가 나겠죠. 그 믿음의 어떤 깊이라든가 어떤 힘, 그러니까 믿음의 힘이 강해지면은 기가 더 잘 나온단 말이에요. 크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격파왕이죠. 격파왕. 이렇게 무술에서 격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정말 불가능한 거를 깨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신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냐? 그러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예를 들어서 대리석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두꺼운 대리석을 깨는 격파왕이 있어요. 맨손으로. 물론 수건 같은 건 높긴 하는데요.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내 손이 저 대리석을 통과한 것만 그것만 상상하고 그것을 100% 믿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그게 격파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 물질이 순응해버리는 겁니다. 대리석이. 그러니까 격파하는 사람이요, 내가 이걸 격파 못하겠다고 의심하잖아요. 그럼 자기 팔이 망가져버려요. 네. 그런 거 검색해보면 나올 겁니다. 당신 격파에 보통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이 어마어마한 힘이 어디서 나오냐. 네, 믿음에서 나옵니다. 그 힘이.
그래서 제 그림의 어떤 그 운명에 대한 이 어마어마한 인류사적인 어떤 일을 해낼 것이다. 내 그림이라는 도구가, 제 그림도 도구고 저도 도구고 어떤 이 우주의 운명, 신의 도구인데 이 제 그림과 저라는 이 도구가 만나서 엄청난 역사적인 일을 해낼 것이라는 그 믿음이 제가 강해질수록 그림에 담기는 그 느낌이 달라지는 거죠. 기도 엄청나게 강해지는 것이죠. 앞으로 계속 강해질 겁니다. 네. 강력해질 겁니다. 네. 이제는 10배가 아니라 어쩌면 100배가 될지도 몰라요. 그 담기는 기운 자체가. 그렇게 함으로써 수많은 사람들을 이제 이 그림이 흡입력 있게 끌어들일 수 있게 되는 거죠. 보자마자 이제 막 사고 싶어서 막 집을 팔고 대출을 받고 이렇게 만들어버릴 정도의 그 엄청난 매력이 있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제가 그 어떤 믿음이 강해질수록. 네, 이상입니다.